짠!
오, 어?
<laughs> 들어가 보고 있어요. 뭐야? 왜? 뭔데? 뭔데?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저희는
푸드커플이에요? 저희가 오늘 어디를 가냐면은 바로 호캉스를 갈 겁니다!
맞아요.
수영장에서 수영도 하고 재밌게 놀려고 해요.
그쵸.
제가 비키니 좀 여러 개 사가지고 챙겨가거든요. 다양하게 챙겨가지고 이따가 입어볼 테니까 골라주세요.
아, 진짜? 네.
그럼 얼른 호캉스 하러 떠나볼까요?
Let's go시!
고싱! 자! 저희가 지금 호텔 체크인하고 이제 룸에 들어왔는데 파라다이스 시티 인천에 있는 곳에 왔습니다.
맞아요.
바로 룸 소개부터 갈게요.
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깔끔하네요.
화장실이 되게 커요. 여기 이렇게 욕조 있고 또 여기 세면대 두 개 있고 어메니티도 이렇게 뭐 있고 아이고 뭐 열리는 서랍 같은 거 아니 여기는 샤워하는 것도 이렇게 있고 여기는 당연히 여기 안 봐도 비디오 있잖아.
뭐야. 아, 아니야. 아, 샤워하는 거, 여기 변기겠네.
여기 변기예요.
변기 깔끔하네요, 예.
깔끔해요. 엄청 크네.
뭔데?
다리미가 있어.
아, 다리가 왜 있어, 여기?
옷을 다리라고. 거울이 엄청 크게 있어. 뭐야?
우와, 이게 다 거울이야.
와, 거울이 진짜 커요.
우와.
다음에 짠! 여기가 바로 메인 룸입니다.
우와, 냐냐냐냐냐냐.
봐봐.
침대 엄청 크다.
침대가 킹 사이즈 같아, 내가 봤을 때.
네, 맞아요.
이렇게 침대가 있고 소파가 되게 넓게 있어요.
응, 그러네. 소파.
그쵸?
근데 자기 집 소파보다는 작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엄청 넓은 거야. 맨날 조그맣게 있어가지고 안 그랬었잖아.
그치, 맞아.
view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봅시다.
네. 휴가.
어? view가 그냥 호텔. <laughs>
<laughs> 별로 전혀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네, 그냥 호텔이구나 이런 느낌이에요. 미니바가 공짜라고 하던데 미니바가 거기 있지 않을까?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긴 또 이렇게 옷장이 이렇게 있고, 아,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장도 있고.
숨겨져 있어.
잠깐, 미니바가 제일 중요한데?
냉장고.
여기는 그거 뭐야? 야, 이거 진짜 미션이다.
야, 이거 미션이야, 진심.
아, 냉장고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아, 뭐 여기 그냥 충전 단자 이렇게 있고.
너무 신기야. 그래?
이건가?
아.
아, 찾았다! 냉장고가 특이하게 위에 있네. 이게 다 공짜라는 거잖아. 음료수랑 물이랑.
음료수랑 물.
그리고 저희가 제일 저렴한 방을 예약했기 때문에 오늘은 호캉스보다 여기는 수영장이 대박이라 해가지고 이따가 제가 비키니도 한번 가져온 거 한번 입어보려고 해요.
맞아요. 그쵸. 비키니 패션쇼 한다고 했잖아요.
비키니 패션 제가 하려고 여러 가지 가져와봤는데 분명히 앞에서 제가 보여줄게요. 골라주시면 돼요.
네?
자, 첫 번째 수영복입니다.
아, 기대되는데?
짠, 짠, 짜잔, 짜잔, 짠, 짠.
오!
<laughs> 어때요?
트름 나왔어, 갑자기 놀라갖고.
이렇게.
너무 이쁜데?
그냥 일자형 원피스 수영복인데
오. 나는 솔직히 이런 류의 수영복을 소연이가 입는 걸 되게 선호해.
<laughs>
<laughs> 근데 머리색이랑 지금 안 어울려가지고 이쁘다.
머리색이랑 좀 안 어울리긴 하지. 다른 게 또 많거든.
아, 그래? 아, 근데 머리색이랑 안 어울려가지고 뭔가 사진 찍기 애매해.
애매한.
그냥 탈색모였으면 진짜 잘 어울렸을 것 같은데.
그치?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오! 이거 근데 잘 어울리는데? 진짜?
그치? 이게 아까랑 같은 디자인인데 색깔만 이제 핑크인 거야.
야, 이게 진짜 잘 어울린다.
그리고 일자형이라서 이게 입고 보기 편하네.
어? <laughs> 지금 표정이 아주 망한 느낌인데?
아, 빨리 다음 거, 다음 거.
아, 그래? 다음 거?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오. 뭔가 블랙핑크 느낌이긴 해.
아, 진짜?
블랙핑크.
블랙핑크 이런 느낌이니까 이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이쁘긴 이쁘지 않아?
이쁘긴 한데.
응. 분야가 별로 탐탁지 않아 하네.
네.
오케이, 그럼 다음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갑니다!
오!
네 번째! 제가 이번에 또 머리가 핑크색이니까 핑크색을 또 준비 한번 해봤어요.
오!
<laughs> 어때?
너무 좋은데?
괜찮아?
일단은 합격이야, 완전.
응. 완전 합격이야.
완전 합격이야.
벌써 합격이면 안 되는데 마지막 하나가 더 남았는데?
아, 마지막 어떤 거야?
<laughs> 그래?
이렇게 이쁘면은.
하나 더 가져와가지고 제가 5개 가져왔더라고요. 마지막 하나만 입고 나와볼게요.
예?
짠!
오, 아?
<laughs> 마지막은 언더브로 장식을 해봤어요. <laughs> 어때요?
이쁘긴 한데 이건 나만 볼 수 있는 거고.
이쁘지 않아? 이뻐서 샀는데.
아, 이쁘긴 한데 안 돼.
이렇게 이뻐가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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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안 돼요?
그만해!
머리색이랑 잘 어울리나?
안 어울려.
자! 이렇게 제가 비키니를 여러 개 입어봤는데 저희가 이제 골라주시면 됩니다.
아, 솔직히 진짜 막상막하였어. 2번이랑 4번이었어.
아, 그래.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왜 마지막은 왜 쏙 빼냐?
근데 아, 마지막 4번이 너무 사진 찍기 이쁠 것 같아. 4번으로 갑시다.
아, 4번!
네, 4번.
오케이! 나 좋지. 제가 이제 물놀이를 가려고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자기 이제 선크림 발라야 돼.
네.
자기가 맨날 선크림을 거의 안 바르니까 왜 낚시 가서 산 거 아니야, 이게.
많이 탔었어.
그쵸? 엄청, 엄청 많이 탔어요. 이거 더 발라야 돼, 이렇게 선크림을.
뭔가 선크림 바르는 게 귀찮아. 찡찡해야지 그때만 바르잖아.
엄청 쨍쨍해도 안 바르던데. <laughs> 우리 세부 2000일 기념으로 여행 갔었잖아요. 자기가 선크림 안 바르고 그냥 나와가지고 난 바른 줄 알고 같이 나갔는데 안 발랐대요.
아, 맞아.
해가 엄청 센데 까매질까봐 제가 걱정돼서 다시 그 룸까지 갔다 와서 선크림을 챙겨나왔잖아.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요즘 너무 덥지 않아요?
아, 맞아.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여름인 게 확 실감이 나. 요즘에는 선크림 안 바르거나 하면은 얼굴이 칙칙해지고 거뭇거뭇해지기 너무 쉽거든요. 잘 관리해야 돼요.
내가 그랬었어.
맞아. 술 약속도 많이 생기잖아. 이제 코로나가 완화돼가지고 술을 많이 마시면은 간도 상하고 수분도 빠져가지고 평소보다 두세 배가 안색이 나빠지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사람의 첫인상 있잖아. 자기는 어떤 게 호감이 딱 생겨?
나는 일단은 피부가 말끔하고 막 그러면은 와, 소연이가 피부가 진짜 좋았거든요, 첫인상이.
봤을 때? <laughs> 지금도 좋잖아요.
아, 그건 맞아. 근데 물론 우리 둘 다 피부가 좋긴 해요.
맞아.
그 피부에서 첫인상이 딱 다가오긴 하지.
피부가 깨끗하면은 몇 배로 더 호감이 생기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솔직하게 말해서. 오늘가 좀 많이 피부가 타지 않았어요? 저랑 지금 좀 비교되잖아요.
아, 나 손 진짜 많이 탔어.
그래가지고 요즘 항상 챙겨 먹는 선크림이 있는데 오늘도 이렇게 챙겨왔어. 이걸 맨날 꾸준히 먹고 있어요. 진짜로. 이게 뭐냐면은 글루타치온이에요. 글루타치온. 글루타치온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 미백주사에 들어간 성분이어서 엄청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먹고 있는 이 글루타치온이 이미 탄 피부를 환하게 해준다고.
맞아.
합니다.
제가 목이 탔었잖아요. 그거 없어졌어요.
맞아. 그리고 원래 진짜 빨갛고 거의 익은 수준이었는데 <laughs>
귀랑. <laughs> 엄청 따가워가지고 소연이가 막 마음 아파했거든요.
맞아요, 진짜.
근데 진짜 먹고 괜찮아졌어.
맞아. 이미 탄 피부를 환하게 해주고 그리고 화이트 토마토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자외선 차단을 해줘가지고 덜 타게 해주는 거야.
음,
자기는 모르려나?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뭐 이런 거 있었잖아.
그건 스크 아니야?
맞아. 토마토 선크림이라고 있는데 나의 추억의 선크림이거든요.
음,
어렸을 때 진짜 하얀 피부가 되고 싶어가지고 선크림 무조건 바르고 다녔거든요.
음, 음.
왜냐면 안 걸리니까. 난 이거 바르면 선크림인데요? 이러면 되니까.
그 백탁 형상 말하는 거.
<laughs> 맞아. 근데 그게 그만큼 하얗게 해주는 그런 성분이 있어가지고 되게 유명했단 말이죠.
아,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선크림을 바르는 걸 까먹어도 이걸 먹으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맞아.
근데 그렇다고 이거 하나만 먹는다고 이 선크림 효과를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당연히 피부에도 발라줘야 되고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밖에 오래 노출돼 있으면 녹잖아, 화장이.
그치.
이걸 선크림을 덧바르기도 애매하고 그럴 때 이걸 하나 먹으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특히나 선크림을 덧바를 때 이제 손이 찐득거리고 이게 찝찝한 게 좀 남아있잖아, 이렇게.
음, 그 난 먼지를 같이 바른다는 그 느낌이 싫어서.
아, 그치. 다시 화장 지우고 뭔가 또 다시 새롭게 하는 것도 힘들고 그럴 때 이걸 먹으면 진짜 좋아요.
그치, 그치. 음, 이거를 진짜 계속 먹었잖아요.
맞아. 계속 먹었다는 게, 아, 맞아. 아, 이것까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출시되기 전부터 이제 녹십자 웰빙에서 저희한테 샘플을 보내주셨어요.
맞아. 테스트 한번 해보라고.
한번 먹어. 이게 원래 원조예요.
맞아.
이게 지금 상품화 된 거고 이거는 저희가 예전에 샘플로 주셨던 거 먹던 거 가져온 건데 이렇게 저희가 예전부터 꾸준히 먹었습니다.
완전 상품화 된 거고. 음, 맞아.
출시되기 전부터 먹어왔고 올해 들어서 해외여행을 많이 갔잖아요.
음, 음.
근데 탄 적이 없어. <laughs> 나 이거 진짜 탄 적이 없어.
어, 그러네?
나 맨날 챙겨 먹었거든?
아, 음,
같이 간 나경이도 알 거야. 진짜 맨날 챙겨 먹었어. 이거 하루만 딱 먹는다고 다음날 바로 티난다기보다는 계속 꾸준히 먹다가 한 2, 3주 정도 후에 하얘졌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어. 왜냐면은 내 친구들이 나를 보자마자 왜 이렇게 하얘졌냐면서 진짜 그렇게 말을 하더라니까요.
음.
피부 화장도 평소랑 똑같이 하는데 이게 더 하얘지는 그런 게 있나 봐.
신기하다.
아무튼 너무 신기해요.
맞아. 나는 그냥 재생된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저희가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녹십자 웰빙 아시죠? 믿고 먹잖아요, 솔직히.
그치. 녹십자 웰빙이라는 이제 브랜드 자체가.
녹십자 웰빙 제약회사에서 만든 거라서 확실히 다릅니다.
맞아.
진짜로.
음,
이게 필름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짠! 이렇게 노란색으로 생겼는데 이 필름이 특허받은 거예요. 시중에 중국산들이 진짜 많다고 해요.
맞아. 진짜 많아. 어.
진짜 많아요. 잘 확인해보시고 사셔야 돼요. 저희가 지금 먹고 있는 거는 캐나다산 고순도고요. 순수 글루타치온이라고 해가지고 성분 같은 거 잘 확인해보시고 원산지가 어딘지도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믿고 먹는 녹십자 웰빙 먹어봅시다.
네. 그리고 이게 필름 형태잖아요.
혓바닥에 녹여서 먹는 거라서 바로 혈관으로 흡수가 된다고 해요. 맛은 글루타치온 맛이에요.
맛? 난 솔직히 이거 중독성 있긴 해.
이제 곧 휴가철이고 여러분들도 많이 여행도 다니시고 햇빛에 많이 노출될 텐데, 그리고 여러분들 선크림은 얼굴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이 목, 팔, 다리 필수!
음.
나 오늘 선크림 못 발랐다 하면은 이게 진짜 간단하게 파우치 형식으로 돼 있어서 그냥 가방에 쏙 넣기 너무 좋거든요?
맞아.
그냥 이거 하나만 챙겨가면 돼요, 이렇게.
남자분들도 나처럼 관리 안 하다가 진짜 확 늙어질 수도 있어요.
응. 맞아, 맞아. 저희가 이 필름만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드려야 돼. 원래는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조금이요.
진짜 조금해요. 근데 여기 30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30%가 들어있는 거예요. 수영복도 다 골랐겠다. 수영하러 가볼까요?
가보죠.
가봅시다.
Let's go싱!
고시! 시메르. <laughs> 시메르 가고 있어요. 저 갈아입고 나왔거든요? 아, 만났다. 우리 은영이. 아! 와, 여기 되게 좋다. 대박. 자기 놀기 좋겠다.
3층이 워터 슬라이드.
아, 워터 슬라이드, 오케이. 본영이가 지금 타고 나오겠대요. 본영이가 골라준 수영복을 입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 재밌어?
타면 안 돼?
같이 타고 싶어? 난 무서워.
이거 같이.
내 구명조끼 빌릴래, 그러면.
아니야, 구명조끼 못 타.
나 무서워.
괜찮아, 날 믿어.
알겠어. 물 안 들어라 했는데. 아.
와, 진짜 글루타치온 먹어서 그런가 피부가 좋네?
그치?
<laughs>
거기가 뭔지 궁금하다고 들어가 보고 있어요. 뭐야?
들어가.
왜? 뭔데?
한번 들어가줘.
뭔데? 귀신 있다고? 아, 뭔데?
한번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왜? 왜?
우와!
아씨, 깜짝. 아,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
아무것도 없어.
물 만난 물고기네. <laughs> 침대야? 물침대?
바다표범들이 좋아하는 거 보여줄게.
아. 아. <laughs> 와, 미쳤다. 야, 여기 대박인데? 재밌네.
응.
자기 미끄럼틀 많이 타.
이것도 같이 타야지 재밌지.
본영이가 타도 저 튜브 그 미끄럼틀 타자고 해가지고 타고 오려고요.
타고 오겠습니다.
네, 타고 오겠습니다. 어, 안녕?
아니요?
응.
우리 수영했던 곳인데?
어, 이거 수영했던 곳이야. 찜질방 같지가 않아.
응.
그치? 이렇게 생겼어.
어디가?
히노키타, 야시마시!
다시 와.
야시마시! 10kg 공짜로 주신대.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가위바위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깨질 때까지야. 왜 안 깨져? 안 깨져.
아, 세게 잘하시겠다. 야, 여기 치킨 너무 맛있다.
아, 시원하다.
뭐 하세요? 우와.
안 더워?
나 이거 스타일 아니야.
내 스타일 아니야?
언제쯤 투어 끝나?
추워 아직 안 끝났어. 피트니스 룸이에요.
우와, 그냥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네. 아,
보자, 전화.
근데 아까 우리 그 수영장에서 놀 때 어떤 사람들이 선크림 다시 발라야 되는데 뭐 이러는 거야.
응. 응. 응.
그 말 듣고 이거 챙겨주고 싶은 거야, 글루타치온 우리.
아, 진짜? 그 썰이 더 웃긴데? 표현이 일본인, 日本人ですか?
<laughs> 시메르라는 곳을 처음 가봐가지고 어리둥절한 거야.
맞아. 응.
그래서 내가 입장했어. 자, 봐보자.
어.
근데 직원 여기 계셨거든. 그래서 직원분이 뭐라고 하시는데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핸드폰을 보려고 하는데 날 도와주고 싶었나 봐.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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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日本人ですか? 딱 이러는 거야.
<laughs>
아니요? 하면서 민망해져가지고.
어. 아.
내가 근데 일본 가면은 그런 오해를 많이 받아.
맞아.
최근에도 내 인스타 댓글에 일본인인 줄 알았는데 한국말 하는 거 보고 한국인인 줄 알았다면서.
맞아.
근데 한국에서 그런 오해받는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웃겼어요.
그니까.
그럼 나가서 밥 먹으려고요, 저희.
<laughs>
냉삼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는 호캉스를 즐기지 않고 도시로 와서 고기를 먹고 있다.
호캉스 맞지 우리? 맞아. 문을 닫았어요. 배고플 때 딱 문을 닫아가지고. 와, 맛있겠다.
하더라고.
사실 먼저 놔줬어요.
너네 형 그거 검은 그 뒤에 그 맛있게 먹자.
거의 자고 있어요, 저희. 오늘은 이렇게 호캉스보다 뭔가 투어하고 밖에서 보는 시간이 많았는데 오늘 밤 good night이에요. 굿밤. 자, 다음날 아침이 됐습니다. 잘 놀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